탈출기 32장 7절에서 11절, 13장에서 14절. 上主训示梅瑟说：“你下去，因为你从埃及国领出来的百姓败坏了。” 그 무렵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어서 내려가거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온 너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他们很快就离开了我给他们指示的道路，为自己铸了一个牛犊，朝拜它，向它祭献，并且说：以色列，这就是领你出埃及的天主。 저들은 내가 명령한 길에서 빨리도 벗어나 자기들을 위하여 수송아지 상을 부어 만들어 놓고서는 그것에 절하고 제사 지내며 이스라엘아, 이분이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너의 신이시다 하고 말한다. 上主又向梅瑟说：我看这百姓正是一个执拗的百姓。 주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참으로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你且由我向他们发怒，消灭他们，我要使你成为一个大民族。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마라. 그들에게 내 진노를 터뜨려 그들을 삼켜버리게 하겠다. 그리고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 梅瑟求上主他的天主，息怒说：上主，你为什么要向他用大力，用强硬的手臂，由埃及国领出来的百姓发怒呢？ 그러자 모세가 주 그의 하느님께 애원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당신께서는 큰 힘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당신의 백성에게 진노를 터뜨리십니까? 求你纪念你的仆人亚巴郎、以撒格和以色列，你曾指着自己向他们起誓说：我要使你们的后裔像天上的繁星那样多，我所许的那整个地方必赐给你们的后裔，叫他们永远占有。 당신 자신을 걸고 너희 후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약속한 이 땅을 모두 너희 후손에게 주어 상속재산으로 길이 차지하게 하겠다 하며 맹세하신 당신의 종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십시오. 上主遂撤销了要加于百姓的灾祸. 그러자 주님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내리겠다고 하신 재앙을 거두셨다.
티모테오 1서 1장 12절에서 17절. 我感谢那赐我能力的我们的主基督耶稣，因为他认为我忠心，就派定了我服役。 사랑하는 그대여, 나는 나를 굳세게 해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께서는 나를 성실한 사람으로 여기시어 나에게 직무를 맡기셨습니다. 原先我是个亵渎者、迫害者和施暴者，但是我蒙受了怜悯，因为我当时是在不信之中，出于无知而做了那些事。 나는 전에 그분을 모독하고 박해하고 학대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이 없어서 모르고 한 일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然而我们主的恩宠对我格外丰厚，使我在耶稣基督内有了信和爱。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우리 주님의 은총이 넘쳐 흘렀습니다. 这话是确实的，值得完全接纳，就是基督耶稣到世界上来，是为拯救罪人，而我就是其中的魁首。이 말은 확실하여 그대로 받아들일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죄인입니다. 但是我所以蒙受了怜悯，是为使基督耶稣在我这个魁首身上显示他的完全坚韧，为给将来信靠他而获永生的人一个榜样。 그러나 바로 그 때문에 하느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당신의 한없는 인내로 대해주시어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고 당신을 믿게 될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삼고자 하신 것입니다. 愿尊崇和光荣归于万世的君王，那不死不灭、不可见的唯一天主，于无穷世之时。阿门。 영원한 임금이시며 불사불멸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며 한 분뿐이신 하느님께 영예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빕니다. 아멘. 루카복음 15장 1절에서 32절.
众税吏及罪人都来接近耶稣，为听他讲道。 그때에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法利赛人及经师们窃窃私语说：这个人交接罪人，又同他们吃饭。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耶稣遂对他们设了个这个比喻说：你们中间那个人有100只羊，遗失了其中的一只，而不把这99只丢在荒野，去寻觅那遗失的一只，直到找着呢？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 가지 않겠느냐. 待找着了，就喜欢的把它放在自己的肩膀上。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来到家中，请他的友好及邻人来，给他们说：你们与我同乐吧，因为我那只遗失了的羊又找到了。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我告诉你们，同样对于一个罪人的悔改，在天上所有的欢乐，胜于对那个99个无需悔改的义人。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或者那个妇女有10个达玛，若遗失了一个达玛，而不点上灯，打扫房屋，细心寻找，直到找着呢？ 또 어떤 부인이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待找着了，他就请女友及邻人来说：你们与我同乐吧，因为我失去的那个达玛又找到了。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我告诉你们，对于一个罪人悔改，在天主的使者前也是这样欢乐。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耶稣又说，一个人有两个儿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那小的向父亲说：“父亲，请把我应得的一份家产给我吧。”父亲遂把产业给他们分开了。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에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过了不多几天，小儿子把所有的一切都收拾起来，就往远方去了。他在那里荒淫度日，耗费他的资财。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当他把所有的都挥霍尽了以后，那地方正遇着大荒年，他便开始穷困起来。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곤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他去投靠一个当地的居民，那人打发他到自己的庄田上去放猪。 그래서 그 고장 주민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他恨不能拿猪吃的豆荚来果腹，可是没有人给他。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他反躬自问：我父亲有多少佣人用工，都口粮丰盛，我在这里反要饿死。 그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我要起身到我父亲那里去，并且要给他说：父亲，我得罪了天，也得罪了你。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我不配再称作你的儿子，把我当作你的一个用工吧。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他便起身到他父亲那里去了。他离得还远的时候，他父亲就看见了他，动了怜悯的心，跑上前去，扑到他的脖子上，热情地亲吻他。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儿子向他说：“父亲，我得罪了天，也得罪了你，我不配再称作你的儿子了。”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父亲却吩咐自己的仆人说：“你们快拿出上等的袍子来给他穿上，把戒指戴在他手上，给他脚上穿上鞋。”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어라. 再把那只肥牛犊牵来宰了，我们应吃喝欢宴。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因为我这个儿子是死而复生，失而复得了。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那时他的长子正在田地里，当他回来快到家的时候，听见有奏乐及歌舞的欢声。 그때에 큰아들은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遂叫一个仆人过来，问他这是什么事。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냐고 묻자. 仆人向他说：“你弟弟回来了，你父亲因为见他无恙归来，便为他宰了那只肥牛犊。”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성히 돌아오셨다고 하여 아버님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长子就生气，不肯进去，他父亲遂出来劝解他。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他回答父亲说：“你看，这些年来，我服侍你，从未违背过你的命令，而你从未给过我一只小山羊，让我同我的朋友们欢宴。” 그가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但你这个儿子同娼妓们耗尽了你的财产，他一回来，你倒为他宰了那只肥牛犊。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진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父亲给他说：“孩子，你常同我在一起，凡我所有的都是你的。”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只因为你这个弟弟死而复生，失而复得，应当欢宴喜悦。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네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